현재 미국에서 이제 한국을 최대한 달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다시 뒤통수를 쳤으며 이것이 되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갔다는 말도 들립니다. 결국 삼성전자가 미국 투자에 관한 중대 발표를 하며 지금까지 흐름을 바꿔놓은 상황인데요. 현재 미국 정부에서 한국을 달래는 척을 하면서 오히려 더 크게 뒤통수를 쳤는지와 한국 기업들은 결국 어떤 방향으로 대응하는지 관련 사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 바이든 대통령도 IRA 논란을 모르는 것이 아니며 일단은 피하고 싶은 주제라는 것인데요. 실제 미국 정부는 백악관 라인을 비롯해서 피하는 기색이 역력했다고 전해집니다. 한국 정부에서 전방위로 IRA 문제를 해결하려는 문의가 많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것입니다.
I'm gonna get you each a pen, but there's thirty of you up here.
하지만 바이든 정부의 민주당 내부에서는 IRA 법안을 최고의 법안이라며 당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I only have one pen.
이것으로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도 올랐으며 십일월 중간선거도 결과가 좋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동맹인 한국을 제대로 농락했고 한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항의하며 나오는 것이죠. 게다가 미국의 주요 언론을 비롯해서 전임 무역 대표부에 이르기까지 미 정부를 비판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은 동맹 중에 미국에서 가장 기여를 많이 한 국가가 한국이라면서 당연하다는 반응입니다. 따라서 미국은 일단 아이알에이는 미국 내에서 너무 반응이 좋고 경제 살리기에도 기여를 한다는 판단 아래 이 문제는 잠시 미뤄두고 다른 것에서 한국 달래기에 나섰다는 모양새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또 곧바로 한국의 뒤통수를 치며 매우 큰 논란이 나온 상황인 것입니다. 일단 미국은 한국을 달래기 위해서 한미일 동해상 훈련 중에서 기존 관행을 바꿨는데요. 태평양 함대를 포함한 미 해군은 물론 미 국방부는 그동안 동해를 동해 East Sea로 단독 표기하거나 동해와 일본해를 병기해야 한다는 한국 정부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일본해라고 공식 표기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 태평양 함대는 자군의 활동을 전하는 뉴스에서 동해를 동해 혹은 한반도 동쪽 수역으로 표기해 일본을 매우 당황하게 했으며 한국 편으로 내용을 바꾸는 모습을 전격 보여준 것입니다. 일본이 놀란 점은 한미 훈련도 아니고 일본 자위대까지 포함된 해상 훈련임에도 미국이 이렇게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표기는 미국과 일본 간의 일종의 불문율로 오바마 정부에서 더욱 강화된 걸로 보입니다.
No challenge poses a greater threat to future generations than climate change.
그러나 이러한 내용을 갑자기 그것도 일본까지 들어간 훈련에서 바꾼 게 당혹스러운 것이죠. 그런데 미 해군이나 태평양 함대는 지명 표기 때 미국 정부의 공식 지침을 따르고 있는 것인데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미국 정부가 이제 동해 표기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또 다른 해석도 나오며 미국이 오히려 초대형 뒤통수를 치는 국면도 나오는데요. 우선 이 동해 표기가 지속될지가 의문인 것인데 일단 미국이 한국을 배려해 동해 표기는 했으며 미 정부에서 한국의 IRA 때문에 실망한 동맹 한국의 눈치를 봤다는 것이지 앞으로 일본 정부의 강력한 항의는 물론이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Even more important, um, uh, uh, frankly. Uh, when it comes to, um, you know, broader
실제 기존의 미군은 동해 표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일본이 항의하자 즉각 일본해로 수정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미군이 보여준 동해 표기는 미 정부의 방향성과 상황에 따라 언제 바뀔지 모른다는 점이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이 아이알에이로 한국을 배려해 선심성 동해 표기를 했을 수 있지만 또 전혀 그게 아니라는 말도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에서는 한국의 상상을 뛰어넘는 미 정부 조치가 등장해버린 상황인 것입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관련 사안에 대해서 중대 사안을 언급하며 텍사스주를 크게 놀라게 했다는데요. 우선 현재 아이알에이로 인해 가장 한국이 피해를 먼저 본 기업은 현대차인데 실제 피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알에이법은 서명 즉시 적용이 되어서 이제 미국 내 전기차 판매량에 곧바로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는데요. 현대차에 따르면 지난 팔월 아이알에이법이 서명된 직후 현대차 구월 판매량이 크게 고꾸라졌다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현대차는 팔월 십육일부터 보조금 칠천오백 달러 약 천만 원가량의 지원이 끊기게 된 상황입니다. 결국 구월에 아이오닉 판매량은 평소보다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하며 천삼백여 대가량만 판매가 된 것인데요. 평소 천팔백여 대가량 판매가 되던 아이오닉이 보조금 직격탄을 맞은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다른 전기 차량도 마찬가지며 한국 전기차는 미국에서 이제 점점 하락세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일부 소식통들은 현대차가 다른 미국 차량과 경쟁력을 잃지 않기 위해 할인을 크게 하는 것 같다며 현대차의 마진이 악화되고 있으며 미국 내에서 사업의 지속 우려가 커진다고 경고했습니다. 현대차는 안 해도 되는 막대한 금액을 조지아주에 투자하기로 하는 무리수를 둔 상황인데 보조금 때문에 공사기간을 대폭 단축하기로 하고 멕시코의 라인을 확장하기로 하는 등 돈이 이중 삼중으로 들어가면서 사업 계획에 차질은 물론 큰 손해를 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국에 거의 투자하지 않은 일본, 독일조차 이, 삼 종의 모델에 보조금을 지원받는데 말이 안 되죠. 게다가 미 정부는 IRA 이후 이, 삼 년이 시장을 장악할 가장 중요한 타이밍인 것을 알고 이 법안을 기습 시행했다는 것인데 문제는 이제 전기차뿐만 아니라 반도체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반도체 분야는 반도체 과학법 서명 이후에 현대차처럼 대놓고 한국을 따돌리는 장면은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현대차와 같이 삼성전자도 텍사스 투자를 결정짓자 미국에서 이제 새로운 행보가 나왔습니다. 우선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반도체법 실행을 하면서 일본이 관여되었을 가능성도 제기하는데요. 일본은 미국 대만과 힘을 합쳐서 한국을 타도하는데 상당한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실제 일본은 티에스엠씨에 무려 사조 원가량을 투입해 생산시설을 일본에 유치한 것으로 보이는데 최근에는 미 마이크론사에 사천억 원가량을 투자했고 미국은 일본에 공장을 입점시킨 모습입니다. 미국은 한국에 입점하는 대만 반도체 칠조 원 투자는 막아서더니 자신들은 일본의 투자금은 받은 것이고 일본의 공장을 세워도 아무런 제재 없이 그대로 진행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따라서 치포라고 하지만 결국 미국이 주도하며 일본도 이를 돕는 형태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드디어 미국 본토에서 하나의 거대한 움직임이 포착되며 한국을 긴장하게 하는데요. 마이크론은 약 백사십이조 원을 투자해 미국 뉴욕주에 초대형 공장을 짓기로 결정한 모습입니다.
물론 마이크론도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입점하니 자신도 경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공장을 세웠을 것입니다. 또한 약 구천여 명을 고용하고 협력사까지 포함해 총 사만여 명의 고용 효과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그들도 삼성과 마찬가지로 뉴욕주에서 세제 혜택과 각종 지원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한국과 매우 크게 다른 점은 없는데 관계자들은 중대한 차이점에 대해 경고합니다. 마이크론도 결정적으로 뉴욕주 투자를 결심한 것은 바로 바이든 대통령의 반도체 과학법인데요. 이 법안에 지원된 금액은 약 오백이십억 달러이며 각종 세제 혜택까지 역시 포함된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 연방정부의 지원 규모와 세부 사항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그러나 미국 정부는 마이크론이 공장을 짓자 절반 이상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바이든 대통령의 반도체 법안으로 가능한 것이라고 운을 띄운 것입니다. 아직 세부 사안이 나오진 않았지만 미국 기업엔 즉각 지원 의사를 밝힌 차이점이 있다는 것인데, 일부 소식통들은 미국 정부에서 구체적인 수치를 밝히진 않았지만 미국 기업만 대거 지원이 될 수 있고 중국과 관계가 깊다는 이유로 한국 기업들이 대거 제외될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런 뉴스는 삼성이 매우 불쾌할 수 있는데 삼성은 마이크론에 무려 두 배를 투자합니다. 마이크론은 백사십조 원가량을 투자한다고 했지만 삼성은 이백오십조 원가량을 미국에 투자한다 했습니다. 투자의 규모 자체가 거대했기 때문에 텍사스에서는 삼성을 최고 브이아이피로 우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미국의 이러한 불완전한 행보가 이어졌고 출발점 자체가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이크론은 절반 이상 정부에서 즉각 지원을 받으나 삼성은 그 혜택이 없다면 심각한 것입니다. 물론 기술면이나 생산 능력 등 삼성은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막상 약속한 세제 혜택도 제외가 된다면 미국이 과연 의미가 있냐는 말도 나오는 것이죠. 반도체는 미세한 칩이기 때문에 물류 비용보다는 세제 혜택과 인건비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인건비는 상당히 비싼 데다가 세제 혜택이 약화되면 의미가 퇴색되는 것이죠. 결국 삼성전자는 이와 관련해 역시 중요 사안을 넌지시 알리는 모습이 등장했는데요. 현대차도 애틀란타 현지 매체 등에서 대폭 투자가 축소될 수 있다는 발언을 한 바 있으며 그 발언 이후에 워녹 상원 의원 등이 긴급 현대차 보조금법을 발의하며 한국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단순 발의 사안이기 때문에 법이 통과 안 될지 모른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무리 주에서 힘을 쓰고 상원이 법안을 발의해도 바이든 정부의 기조는 아이알에이에 맞춰져 있으며 연방 정부의 권한과 파워는 일반적으로 주를 뛰어넘는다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가운데 삼성전자 관계자 역시 텍사스 투자에 대해 다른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이백오십조 원가량의 대규모 투자는 중장기적 관점이며 실제 그렇게 곧바로 하는 건 아니라면서 텍사스주가 지금까지 홍보했던 삼성 대규모 투자 건에 대해서 한 발 물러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은 미국의 투자를 지연하거나 대폭 축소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대로 하는 것이죠. 삼성도 무조건 급할 것 없이 미국의 반도체법을 보며 천천히 움직여도 상관없다는 것이고 물류 비용 등까지 현지 생산이 반드시 필요한 현대차보다 훨씬 더 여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미국은 동해 표기를 비롯해 한국 달래기를 지속하면서 한국 눈치를 보는 듯 했으나 역시 IRA나 반도체 법안 이후 한국 업체의 피해와 미국 밀어주기가 더욱 노골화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런 맥락은 결국 한국 기업들이 미국의 투자를 급격히 줄이고 다른 나라에 갈 빌미를 줍니다. 당장 이, 삼 년은 불리해 보이지만 생산 단가에서 미국은 매우 큰 리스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 남아있는 업체들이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고 한국은 정치 논리에 희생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